지금 우리 주제표와 회복 캠페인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은 에베소서 1장 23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우리 세 번 우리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시게 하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덕을 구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혜는 요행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인생의 지름길을 알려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지식은 꼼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꼼수가 아닙니다. 그러면 지혜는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무엇을 향하는가? 지혜는 무엇을 향하는가? 이렇게 얘기할 때 지혜는 덕을 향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지혜의 열매가 덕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베드로 사도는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그의 편지에서 예수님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들은 덕을 비롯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그들의 목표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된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자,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들을 추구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게 믿음입니다. 구약에서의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여긴 다음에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똑같은 삶의 목적과 똑같은 삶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그게 어떻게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구별되지 않게 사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차피 구원은 따놓은 낭상이니까 선하게 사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 사도의 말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받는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덕을 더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거기에다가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우애 그리고 사랑을 더해야 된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식당에 가끔 가보면 교회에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끔 제가 불편한 거는 여기저기서 다 권사님, 장로님 막 이렇게 막 하면은 아, 저희 교회에서 왔구나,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막 여기저기서 막 시끄럽게 테이블을 옮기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테이블에서 의자를 가져갔는데 양해를 구하지도 않고 그냥 막 가져가기도 하고 막 그렇게 시끄럽게 또 떠듭니다. 그리고 종업원에게 함부로 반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것 갖다 달라 저것 갖다 달라 그러는 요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문한 것이 빨리 나오지 않으냐면 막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갈 때는 테이블과 의자를 정리하지도 않고 그냥 나가는 경우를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이분들은 이런 일들이 문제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것이 죄입니까? 그 죄는 아니에요. 시끄럽게 떠들었다고 해서 그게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덕을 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덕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이 덕이라는 것을 영어로 보면은 virtue라고 돼 있고 어떤 성경은 goodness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함. 그래서 어떤 다른 성경 버전들을 보면 한글 성경에서도 선을 더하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 이게 덕입니다.
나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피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남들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 내가 희생하는 것, 이것이 덕입니다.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에요. 로마서 8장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그 믿는 자들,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을 어떤 일이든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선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선을 이루는 그 결과가 뭐냐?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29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끝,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내게 속하라, 다른 표현으로 하면 나를 닮아라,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표현이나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표현 같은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덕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것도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죽음까지 가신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덕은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까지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 그게 예수님의 덕이고 우리가 그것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노라 말하면서 우리하고 친한 사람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 내가 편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만 잘하면 그건 덕이 아니에요. 그거는 믿음 없는 사람들도 하는 일이고 악한 사람들도 하는 일입니다. 오직 주님의 덕은 이런 세상의 상식을 벗어난 죄인들을 위하여서 대신 죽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의 덕을 더해야 된다는 이 생각을 가지시고 이 귀한 영적인 원리를 갖고 우리가 잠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음주에 대한 문제예요. 어떤 분들은 학교나 회사에서 또는 일상생활에서도 술을 즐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죄책감을 갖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자신은 당당하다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은 있어도 술 마시지 말라는 말이 어디 있느냐? 술 마시면 죄가 된다는 말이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자신은 당당하다 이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포도주를 드셨으니까 최소한 와인은 괜찮지 않냐? 그러면서 이렇게 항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자, 이 본문에서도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것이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도주와 독주를 분별 없이 마시는 이런 것은 지혜가 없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표현한 것처럼 포도주는 사람을 거만하게 하고 독주는 사람을 떠들게 만든다 그랬습니다. 술에 취하면 사람들의 기분이 좋아질 수 있지만은 긴장이 풀어져서 실수를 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죄를 짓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뉴스들 통해서 보면 범죄한 사람들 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난다, 그런 얘기들 하는 거예요. 아주 공식입니다. 술에 취해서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또 법에서는 심신미약으로 또 그것을 또 감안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이 조선 땅에 선교사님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 봤던 이 남자들의 모습은 어떤 것이었냐면은 늘 술에 쪄들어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일은 하지 않고, 일은 여성들이 다 하고 있고 남성들은 다 누워가지고 담배 태우고 있고 술에 취해 있고, 그러고서 하는 일은 다 모여가지고 노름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첩을 두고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와서 교회를 세우고 또 신앙을 갖게 된 사람들에게 금주할 것을 강력하게 가르쳤습니다. 그 당시 이 조선 사회에서 음주 문화가 가정과 사회를 좀먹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이 1907년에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일어났을 때 그냥 사람들이 은혜 받고 끝난 게 아니에요. 집회 가서 은혜 받고, 아, 은혜 받았다, 마음이 후련하다, 그러고 그냥 일상으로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평양 대부흥 운동은 성령 운동이었고 성령 운동은 회개 운동으로 일어났습니다. 그 회개 운동의 결과가 첩을 둔 사람들은 첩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술 먹던 사람들의 술을 끊고 노름을 끊고 이런 삶의 변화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평양거리에 술집들이 거의 대부분 다 문을 닫았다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이 금주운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목회자가 술 문제에 대해서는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대합니다. 자, 예를 들면 초신자가 이제 교회를 왔는데 신앙이 없는 분이 이제 아내 따라서 교회를 왔는데 입에서 이제 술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지난밤에 회사에서 막 술을 많이 마시고 왔는데 아내가 막 교회 가자고 막 이렇게 성화를 하니까 뭐 이제 못 이겨서 이제 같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내분들은 막 핀잔을 주죠. 찬송 부를 때도 부르지 말라고, 술 냄새 난다고. 그러고 막 이제 핀잔을 주기도 하는데, 목회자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분들이 오시는 것이 귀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술이 안 깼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교회를 가겠다고 나오시는 분들 보면은 귀하고 잘 오셨다고 이렇게 다독거립니다. 자, 그런데 중직자나 교사가 술에 취해가지고 입에서 술 냄새 풍기면서 왔다. 그러면 목회자가 기특하다고 그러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중직자는 성도들에게 본이 돼야 되고, 또 교사는 아이들에게 본이 돼야 됩니다. 다른 표현을 하면은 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덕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본이 되지 않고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와서, 아니 이게 무슨 죄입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지옥 갑니까? 이렇게 말한다면 너무나도 신앙적으로 어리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술 문제를 죄 문제로만 여기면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성숙하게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기를 바라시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덕을 또 끼치기를 원하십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구원해야 될 그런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죄인가? 이것이 구원받는데 문제가 되나? 이런 질문은 초신자 때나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좀 자라고 우리가 성숙해졌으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덕스러운가? 초신자들이 볼 때 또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볼 때 시험 들지 않겠는가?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겠는가? 이것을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죄는 아닐지라도 이것이 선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나는 이것도 먹을 수도 있고 우상에 바쳐진 제물도 그 고기 먹는 거 문제 없다. 사람의 입으로 나오는 것이 죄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 하지만 내가 먹는 것을 보고서 한 사람이라도 시험에 든다면 나는 평생도록 그 음식을 입에 대지 않을 것이다. 이게 덕입니다. 음주 문제 말고도 그리스도인의 덕과 관련된 교훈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에요. 생명에 관한 문제도 있지만 이 덕에 관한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14절 말씀 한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 사람이 이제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물건을 사러 갔습니다. 근데 물건을 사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물건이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그런다는 거예요. 아유, 물건 별로네. 아유, 품질이 별로네. 아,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 그러고서는 집에 가서는 자기 물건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왜 이 사람이 그렇게 했겠어요? 가격을 깎으려고 흥정하려고 그랬겠죠. 가격을 깎으려고. 사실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꾸 꼬투리를 잡는 거예요. 이게 물건이 뭐가 문제가 있네. 아이, 하자가 있네. 아이, 깎아줘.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죄입니까?
만약에 더 나가서 이분이 교회에서 쓸 행사 물건을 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나가서 상인들에게 이거 깎아주고 저거 깎아주고 하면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나는 교회를 위해서 그래서 이걸 이렇게 위해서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난 선한 일을 했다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것이 과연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는 것이요. 덕스러운가? 이것이 덕이 되는가? 이것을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일이 죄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일을 했다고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덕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주인이, 물건을 파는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닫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약간의 금전적 이익을 받을 수는 있지만 선한 사람의 백성, 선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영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전도를 해보면 교회 안 온다는 사람들, 마음이 굳게 닫혀져 있는 사람들 대부분 다 자기 주변에서 덕스럽지 못한 그런 교인들 때문에 마음이 다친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교회 중직자라는 사람이 더한다. 줄 것도 안 주고 돈을 떼어먹고 거짓말을 하고 더 못살게 굴고 더 까탈스럽게 한다. 그래서 마음이 닫혀져서 그런 사람들 다니는 교회 나는 가고 싶지 않다라는 말들을 하는 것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서 하나님의 거울이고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말로 해서 그 사람을 데려오는 것만 전도가 아니라 최소한 복음의 장애물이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죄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복음의 장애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덕스럽지 않게 살면 복음의 장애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건값을 깎고 물건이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해놓고서 그 사람의 마음을 상했는데 나중에 가서 이제 전도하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교회 갑시다 그러면은 교회 오겠습니까? 오고 싶은 마음이 나겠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상대의 감정이 상할 정도로 과하게 가격 흥정을 하든지 또는 조그만 손해도 보지 않으려고 너무 깍쟁이처럼 행동을 하든지 아니면 과일 가게소를 가서도 좋은 과일 고르는 것 우리가 나쁜 거 아니잖아요. 누구나 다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우리가 좀 더 덕스럽게 하면은 다른 사람이 더 좋은 과일 가져가시게 내가 조금 덜 좋은 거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그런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다니는 거 뻔히 다 알고 있고 교회 뭐 항상 교회 얘기하고 교회 중직자라는 것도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이라고 뻔히 아는데 과일 사러 가가지고서 좋은 과일 찾는다고 다 헤집어가지고 저 밑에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덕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 주인을 위해서도 또 다른 사람, 또 과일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 좋은 거 가져가시라고 나는 조금 상한 거, 부족한 거 가져가는 마음, 그것이 여러분 덕이에요. 잠언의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지름길을 구하거나 요행을 바라지 않도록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생명을 살리기 위한 덕스러운 말, 덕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덕을 구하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술 취하지 않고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덕스럽지 못한 말과 행동을 했던 것을 반성하고 회개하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생각난다면 그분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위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나의 덕스럽지 못한 말과 행동, 나의 습관들 다 십자가 못 박기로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덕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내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여러분 간구하며 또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덕스러워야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면서 이런 소리 들으면은 벌써 내가 복음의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가 먼저 가족들에게 비난하는 말, 판단하는 말, 비교하는 말이 아니라 세워주고 공감하고 격려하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그렇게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제가 현충일이었는데 우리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국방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위해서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창립 46주년을 맞이한 우리 영신교회가 더 성숙해지고 성도들에게 서로가 덕을 보이는, 그리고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덕을 끼치는 그런 지혜가 부어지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백신 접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짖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